문재인이 오랜 침묵을 깨고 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잊혀지고 싶다는 인간이 단 하루라도 입을 다물었던 날이 있는지 의문인 그런 문재인이 이번에는 아예 조국 재판에 직접 참전해서 조국이 무죄라고 주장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무슨 한때 자기 밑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뭐 탄원서를 써서 잘 좀 봐달라고 요청을 한 것도 아니고 아예 자기가 사실조회의 대상으로서 조국은 무죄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방어 논리는 그야말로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가관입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해요. 지난 16일에 있었던 조국 2심 공판에서 조국 측은 문재인이 보낸 회신서를 제출합니다. 거기에서 문재인은 이런 주장을 펴요. 특별감찰관이라는 것은 노무현 정부 시절에 생긴 제도다. 그리고 문재인 본인이 그때 비서실장으로서 대통령 비서실 직제를 만들었다. 문재인 본인은 원래 특별감찰관이라는 것은 비서관이나 수석비서관에게서 독립적으로 감찰 업무를 수행하도록 만든 게 아니다. 원래 감찰에 대한 처분 권한은 물론 감찰 종료 역시 민정수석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누가? 문재인 자기가. 특별감찰반은 조사한 사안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의견을 낼 수는 있지만 그걸 처분할 권한은 없다. 따라서 조국이 지 마음대로 감찰을 중단해버린 것은 직권남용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한 거예요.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야말로 역겨운 논리입니다. 조국이 정치권의 구명 청탁을 받고 특별감찰반의 부산경제부시장 유재수에 대한, 그러니까 공직자에 대한 감찰을 무마시켜줬다는 게 이 사건의 요지예요. 그리고 이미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지금 이거 자기가 세팅한 제도다. 그런데 자기가 만들 때 원래 감찰이 독립적으로 시행되는 게 아니라 상부의 지도를 받아가면서 하도록 자기가 만들었고, 원래 민정수석이 해라 마라 계속해라 멈춰라 할 수 있도록 지가 그렇게 정했고, 심지어 감찰이라는 건 그냥 해서 보고만 올리면 민정수석이 결정을 해서 처분을 하는 거지 감찰반이 이걸 수사를 의뢰하고 수사기관에 통보하고 할 권한이 없다. 간단하게 말해서 민정수석이 무죄라고 하면 무죄고 유죄라고 하면 유죄고 민정수석이 그냥 결정을 하도록 정해져 있는 거다. 누가 그렇게 정했냐? 지가, 문재인 지가 그렇게 정했다. 그래서 지가 잘 안다. 그렇기 때문에 조국은 직권을 남용한 게 아니고 원래 자기 권한으로 감찰을 무마했으므로 무죄다. 이러고 앉은 거예요. 감사, 감찰이라는 것이 권력으로부터 독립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설명할 필요도 없는 상식 중 상식입니다. 대통령 주변 인물에 대해서 감찰을 하는데 그걸 중지시킬 권한은 물론 최종 처분 권한까지 전부 대통령 측근이 가지고 있다. 사실상 그냥 대통령이 가지고 있다. 그런 감찰은 존재할 수도 없고 존재 의미도 없는 것이죠.
기소를 할지 말지, 수사를 할지 말지, 유죄인지 무죄인지를 피의자가 직접 결정하게 해라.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주장입니까? 그런데 문재인은 지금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자기가 만들어서 아는데 원래 그런 거라고, 원래 지가 만들 때부터 마음대로 무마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고위공직자 비리를 수사하려면 검찰로는 안 된다고, 독립적인 기관이 있어야 된다면서 공수처를 그리 어거지를 써서 만들더니 결국 지금은 세금만 먹는 쓰레기 조직이 됐죠. 그런데 정작 지가 거기에 엮이면 독립적인 수사는 개뿔, 원래 감찰이라는 것은 마음대로 형광등 마냥 켜고 끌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중단을 시켜도 죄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고요, 문재인은 지금. 잊혀지고 싶다면서 도무지 잊을 기회를 주지를 않고 쉴 새 없이 떠들어대는 것도 싫지만 무슨 책 팔고 채소 키우고 이런 거 사진 찍어서 올리는 것까지는 관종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치고, 그러나 자기 치세에 자기 부하 직원이 벌인, 그리고 이미 유죄 판결을 받은 심지어 부패 사건에 대해서 저런 역겨운 논리, 내가 만들어서 아는데 이거 원래 비리 같은 거 다 무마할 수 있게 만든 거라서 무죄다, 이런 소리를 부끄러운 줄 모르고 떠드는 건 정말이지 꼴보기 싫은 장면이죠. 검찰은 이 회신서를 보고 이거 문재인과 필체도 다르고 그저 개인적인 친분으로 작성해서 보낸 것뿐이며 정식으로 재판장에게 사실조회 허락을 받고 한 것도 아니라서 증거 채택을 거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조국이 발끈해서는 문재인과 필체가 다르다는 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자기가 위조라도 했다는 말이냐고 역정을 냈어요. 아니, 원래 무슨 사건이 터지면 주변 관련 전과자부터 뒤지는 게 당연한 거죠. 본인 입시 비리 유죄 판결을 생각하면 뭐 이게 딱히 그렇게 억울해할 만한 일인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최강욱마저 조국 아들한테 인턴 증명서를 허위로 써줬다가 의원직 상실형을 받았죠. 그리고 인턴 증명서 2장 중 자기는 한 장만 썼다고 증언을 했으니 조국 수호대인 최강욱 말이 사실이라면 다른 한 장은 누군가가 위조해서 만들어냈다는 얘긴데, 어쨌든 뭐 조국이나 문재인이나 이 상황까지 왔으면 좀 부끄러움을 알고 자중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뭐 바랄 걸 바래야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래저래 조국이나 문재인이나 반대 진영이고 뭐고를 다 떠나서 좀 눈에 띄지 않았으면 하는 한국 정치의 수준을 더럽힌 사람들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